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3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잠언 7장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낭독해 주실 분은 서유정 자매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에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겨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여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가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홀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지혜는 아비의 계명을 눈동자처럼 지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죠. 그런데 어리석은 젊은이는 아비의 계명을 하찮게 여겨 서서히 유혹에 빠져듭니다. 먼저 아비의 계명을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 부분 살펴볼까요? 지혜는 성적 유혹을 이겨내기 위하여 아비의 계명을 눈동자처럼 지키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눈동자는 얼마나 귀한가요? 위험을 인식할 때면 우리는 반사적으로 눈을 감아 눈동자를 보호하죠. 이만큼 성적 유혹에 대한 아비의 지혜를 귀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아비의 지혜를 친근한 누이처럼 가까이 하고 손가락에 매어 항상 기억하면서 실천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 어리석은 젊은이에 대해 살펴보십시다. 지혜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마음 담아 교훈하듯 우리에게 성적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훈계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젊은이는 지혜의 충고를 하찮게 여겨 사람들의 눈을 피해 유혹하는 자의 집으로 갑니다. 그는 황혼이고 깊은 밤이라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줄 알지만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감찰하심을 인식하고 우리의 육정을 통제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유혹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보호의 은총을 얻기 위해서는 지혜의 말씀을 눈동자같이 귀히 여기고 누이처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지혜를 귀히 여기고 가까이 할 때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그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며 생명의 길을 걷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의 말씀을 눈동자처럼 귀히 여기고 누이처럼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황혼이고 깊은 밤이니 누가 나를 알아보랴 하며 유혹하는 자의 집으로 가지 않게 하십시오. 언제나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며 지혜를 눈동자와 누이처럼 대하기 원합니다. 치유의 은총과 땀의 열매가 크게 있게 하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